이월 말 삼월에 심는 작물 top seven. 오늘은 이월 말에서 삼월에 꼭 심어야 할 작물의 순위를 매겨봤습니다. 가장 인기 있고 키우기 쉬운 순서대로 순위를 매겼습니다. 먼저 퇴비가스를 빼기 위해서 심기 이 주 전에 퇴비 비료를 주고 밭을 갈아주세요. 일 위는 상추입니다. 이월부터 사월까지 상추는 계속 등장하는데요. 상추가 일 위라는 것은 누구나 공감하실 겁니다. 상추는 가장 인기 있는 채소인데다가 이월부터 씨앗을 뿌리기도 하고 삼월, 사월에 모종을 심기도 해서 계속 등장합니다. 상추는 추위에 강한 혼행성 채소라서 서늘한 봄이나 가을에 키우는 게 좋습니다. 상추는 복합비료 없이 퇴비만 주셔도 잘 자랍니다. 주말 농장 하시는 분은 풀 관리가 안 되므로 비닐 멀칭해서 구멍을 내고 심는 게 좋고요. 삼, 사월에 종묘사에서 모종을 사서 심으셔도 좋습니다. 상추의 식재 간격은 한 뼘 정도 간격이니 중간에 크는 것은 솎아서 드시면 됩니다. 이 위는 부추입니다. 부추는 저처럼 게으른 사람에게 딱 좋은 작물인데요. 한번 씨를 뿌리면 그 자리에서 십 년 이상 자라며 연중 내내 끊임없이 수확해서 먹을 수 있습니다. 요즘에는 아파트 베란다에서도 일 년 내내 부추를 키워서 드시죠. 부추 씨앗은 삼월 중순에서 사월 상순에 뿌리지만 종근을 심을 경우에는 언땅이 녹는 이월 중순부터 삼월 중순에 심을 수가 있으며 사월이면 새싹이 올라오고 그때부터 수확이 가능합니다. 부추는 다년생 작물로서 한번 심어놓으면 오 년에서 십 년까지 수확하는 작물이기 때문에 텃밭의 가장자리에 고정된 자리를 마련하시고 재배하시면 되겠습니다. 노지 재배는 사월부터 시월까지 약 오 회 수확 가능합니다. 삼 위는 열무입니다. 열무는 생장이 빠르고 단기간에 수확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봄에는 식재 후 약 사십 일 정도 후에 바로 수확 가능합니다. 봄 재배는 삼월 하순부터 오월 중순경에 파종을 해서 오월부터 칠월 상순경에 수확을 합니다. 열무의 파종 방법은 점뿌리기와 줄뿌리기가 있습니다. 줄뿌리기를 하면 추후에 잡초와 구분이 안 되어 솎아내기 힘들므로 점뿌리기를 추천합니다. 솎아낼 것을 염두에 두고 한 구멍에 씨앗을 서너 개씩 넣습니다. 이십오에서 삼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골을 만들어 주신 후 십이 센티미터 정도의 간격으로 파종해 주시고 흙을 삼 밀리미터 이상으로 살짝 덮은 후 물을 충분히 주시면 됩니다. 열무는 파종하고 일주일만 지나면 씨앗이 발아되어 떡잎이 올라오는데요. 파종 후 이십오 일 정도 지나면 솎아가면서 수확해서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십 일 후부터는 솎아주고 남았던 열무를 다 수확하시면 되는데요. 수확기를 넘기면 줄기와 잎이 억세지고 식감도 떨어집니다. 사 위는 시금치입니다. 잡초처럼 잘 크는 초보 텃밭작물하면 바로 시금치죠. 시금치는 땅이 얼지만 않으면 언제나 심을 수 있는 작물입니다. 시금치는 내한성이 강하고 서늘한 기후를 좋아하는 반면 더위에 약합니다. 시금치는 주로 씨앗으로 파종하며 일반용 씨앗과 월동용 씨앗이 따로 있으니 봄에는 일반용 씨앗을 심으시기 바랍니다. 심는 간격은 한 뼘 정도 간격으로 줄 파종하시면 됩니다. 풀 관리가 힘든 주말 농장의 경우에는 비닐 멀칭을 하고 전파종하시면 좋습니다.
이월 중순에 파종하면 사월부터 수확 가능합니다. 씨앗을 심고 수확까지 약 사십오 일 정도 걸립니다. 오 위는 완두콩입니다. 조금이라도 빨리 완두콩을 심으면 풀 걱정도 덜하고 날씨가 추워서 병충해 우려도 적고 수확이 빨라져서 후작을 심을 충분한 여유 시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완두콩의 파종은 남부지역은 이월에서 삼월 중순에 합니다. 중부지역은 이월 하순부터 사월 상순까지 합니다. 씨앗을 심는 방법은 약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삼 센티미터 정도의 깊이로 심고 한 구멍당 두세 알 정도 심으시면 됩니다. 완두콩의 수확은 파종 후 팔십 일에서 구십 일 이후에 수확합니다. 즉 오월에서 유월경에 수확합니다. 육 위는 대파입니다. 지금은 모종을 키우는 시기라서 육 위로 결정했습니다. 대파는 가정의 필수 채소이죠. 이월, 삼월의 대파는 대파 모종을 만든다고 생각하고 씨앗 파종을 하시면 됩니다. 대파를 키우는 과정은 먼저 일. 씨앗 파종, 이. 옮겨 심기, 삼. 수확 순서로 진행됩니다. 남부지역은 이월, 중부지방은 삼월 상순이 파종 적기이나 날씨가 온화하다면 중부지방도 가능합니다. 대파를 이월, 삼월에 파종할 경우 흩어 뿌림을 하고 약 이 개월 뒤 옮겨 심기를 하면 됩니다. 대파는 생명력이 강해서 옮겨 심어도 잘 삽니다. 칠 위는 감자입니다. 감자는 최고의 작물이나 텃밭 공간 및 노동력 투입을 고려해서 칠 위로 결정했습니다. 이월, 삼월은 씨감자를 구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최대한 빨리 파종 전에 미리 씨감자를 구입해서 싹을 내어 심는 것이 좋습니다. 자세한 감자 식재 정보는 지금 영상 우측 상단의 원형 버튼을 클릭하시고 하단에 출력되는 봄감자 심기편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감자 심는 시기는 남부지역은 이월 중순에서 삼월 상순, 중부지역은 삼월 중순에서 사월 상순까지입니다. 감자 수확은 씨감자를 심고 약 구십 일에서 백 일 사이에 감자잎과 줄기가 말라 비틀어지기 시작할 때 수확하면 됩니다.